좋습니다. 자, 여기도요. 오늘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. 볼게요. 오늘 인스타에도 다이어트 얘기하고 있는데 타고난 날씬이가 하나 있더라고. 자, 코미디 빅리그 쳤어요. 최근 게시물 오늘 노란색 팔찌 끼고 계시죠? 여기서 이분 잠깐만, 이 영상으로 올리신 분인데 뒤에 저 얼굴 가린 애 있네. 저 뒤에서 두 번째 줄. 지다 싶으니까 얼굴 이렇게 가리지, 그지? 너도 영상으로 올렸잖아, 그죠? 들어가 볼게요. 얼마 전인 것 같아요. 뭐, 아 몰랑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잖아. 이거는 왜 하는 거야? 이런 거 왜 쓰는 거야? 여자들 이런 거 쓰는 심리가 뭐야? 어? 아니야. 너는 안 빼도 예뻐. 이런 얘기 들으려고 괜히 쓰는 거야. 봐봐, 댓글 볼까요? 댓글. <laughs> 내 말이 뭐부터 해가지고 인생 그냥 가는 거야. 언니 뭘 빼요? 부터 시작해요. 그러면서 뼈순이 헛소리 집어 차차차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. 하나 더 볼 거야. 그러더니 갑자기 <clears throat> 바로 밑에 9월 10일 날 을밀대에 가셨나 봐요. 간도 안 되어 있는 거 뭐라고 썼는지 근 일주일간 폭식을 반성하며 샵 을밀대 양 많이 포기 못해 라고 했어요. 야, 이거 후식냉면 아니야? 야, 이거 후식냉면 아니냐고. 빌지나 빌어도 소용없어. 이미 끝났어. 이게 양 많이 포기 못한대. 내가 봤을 때 어디 후식냉면 갖다 놓고 양 많이 포기 못한대. 여기에 잘못된 건 뭐야? 이 여백이 있다라는 거야. 원래 뭐야? 여기 뭐 있어야 돼? 만두 있어야 돼. 마! 여기 가운데 뭐 있어야 돼? 수육 있어야 돼. 마! 화 나요, 안 나요? 화가 나요. 아, 이분은 근데 오늘 약간 주제에 맞는 분이었고 그냥 주제에 상관없이 날 열받게 한 애도 있었어. 나 <laughs> 보면은 아, 똑같. 139, 140번 어디 계세요? 139, 100. 야, 너네 술 먹는 너네, 와, 너네 문제가 많구나. 혹시 오늘도 먹고 왔어요? 아니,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정말. 여러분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? 와, 나 여기서 만날 줄은 나 진짜, 야, 나 진짜, 야, 진짜, 와, 나 진짜, 나, 야, 잠깐만. 139, 140이에요. 내가 받은 번호는 혹시 국주 언니 몸무게? 아! 저기요, 저기요.